어디 보자. 가식이 철철 넘치는 사람들 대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저 그저 상급 병원의 수준의 병원이 하나밖에 없고 보호자다 보니까 제 감정을 희생했더니 너 아주 우습게 보더라고요. 자기가 잘못한 일도 사과를 안 해요. 근데 이 병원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소외된 사람들이다 보니까 병원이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것 같아요. 간호사가 무례한 말도 막 합니다. 자기가 잘못해도 상대방이 몰라서 가만히 있다가 생각하거나 알아서 상관없다는 이런 식. 가식이 철철 넘치는데 제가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 않다 보니까 거의 제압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가식적인 사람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소름 끼쳐요. 그리고 현재가 문제가 있는데 너무 고민이네요. 현재 문제가 있어서 너무 고민이네요. 형편이 어려워서 불량한 서비스를 받았던 분들 어떻게 이 수렁에서 헤어나오셨나요? 심리학. 가식적? 잠시만요. <laughs> 난 국어가 아주 부족하기 때문에 인터넷에 쳐봐야 됩니다. 가식. 말이나 행동을 거짓으로 꾸미는 거. 가식이 철철 넘치는 사람이 돼. 보호자다. 하나밖에 없고 보호자다 보니까 자기가 잘못한 일도 사과를 안 한다고? 이건 이 사람이 인성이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보호자다 보니까 소외된 사람들이다 보니까 잘못해 상대방이 몰라서 가만히 있다 생각하거나 알아도 상관없다 이런 식. 그러니까 약간 그 병원에서 이제 보호자 서비스? 약간 그런 거 하시나 본데요. 보면 사실 저는 예의 없는 사람한테 예의를 주진 않습니다. 그러진 않네요. 예의가 있는 사람이면은 아니요, 저는 오히려 예의 줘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은 자신의 방식대로 사는 게 편하니까 저도 제 방식대로 그냥 사는 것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현재 여기 사람들이 이상하다, 나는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사람들이 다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거 보면은 나는 잘못이 없는데 왜 여기 사람들 다 이러지? 어? 나는 잘못이 없는데, 나는 가식이 넘치고 그런데, 아니, 가식이 넘치고 그런데 <laughs> 여기 사람들 왜 사실 이런 건 있긴 합니다. 제 감정을 희생했더니 아주 우습게 보더라고요. 이거는 솔직히 자기가 착한 사람인 거라고, 이 사람 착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면은 자기 감정 맞대로 표현하는 사람 많습니다. 이거는 똑같아요. 어차피 사람 다 똑같아서. 자기가 잘못한 일도 사과를 안 한다. 사실 이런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자기 감정을 솔직해지라고 하거든요. 자기 생각에 솔직해지라고. 괜히 이거 말을, 그러니까 괜히 내가, 주변 사람들 잘 보여겠지라는 이미지 때문에 자기를 괜히 좋은 모습으로 포장을 하다가 크게 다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기만 힘들어지고 자기가 괴로워지는 거기 때문에 소외된 사람이 많아서 병원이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것 같아요. 가식이 철철 넘치는 느낌이죠. 가식적인 사람은 그냥 가식적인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고 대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차피 가식이지라고 생각하는 건 솔직히 조금 그렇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 가식하네? 라고 생각하면은 있는 그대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솔직히 가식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laughs> 더 괴롭힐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가식은 어떻게 보면 자기를 포장해가고 좋게 보이려고 하잖아요. 그럼 그 좋게 보인 대로 상대해버려요, 그냥. <laughs> 웃긴 말로 그런 거죠, 이제. 이제 나는 너에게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제 좋은 사람처럼 취급을 해줘요, 그냥. 아니, 취급을 해준다는 것보단 이게 이거 배고프지 하고 이제 먹으면 막 먹을 거 주고 막 그런, 막 음료수를 주고 막 그러면은 음료수를 주고 그러면 아, 그런 사람 음료수를 그냥 받은 거구나라고 생각하지, 거기서 이 사람 가식이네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기분이 더 나쁠 수도 있고요. 안 주면 또 기분 나쁠 수도 있어지고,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 않다 보니까 그걸 제압하기 힘들다. 가식적인 사람을 어떻게 대할지 모르겠다. 가식적인 사람을 어떻게 대할지 모르겠더라. 가식적인 사람을 그냥 있는 그대로 대해요. <laughs> 웃긴 말이긴 한데, 예, 가식적으로 이제 행동을 한 사람은 이제 자기가 좋든 싫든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받기 싫으면은 가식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람 저 사람은 그냥 가식을 하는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거기서 이제 역으로 농락을 해야죠, 이제. <laughs> 역으로 아니 이렇게 좋은 사람이, 음료수도 주는 사람이 왜 이런 것도 안 해주냐 <laughs> 같은 느낌? <laughs> 근데 이 오늘을 보고 가식이 철저히 느낀다? 라는 생각 자체가 좀 그렇거든요. 감정을 희생했다? 감정을 희생하셔서 지금 소외된 사람들이다 보니까, 소외된 사람이면 확실히 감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조금 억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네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면은 그냥 안 믿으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또 거짓말 하네 라고 이제 어느 정도쯤 되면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인가 거짓말 하지 않는 사람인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또 거짓말 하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용하면요, 자기 책임 자기가 엎어지는 거예요. 거짓말 한 거에 대한 책임을 주셔야죠. 책임 그 순간 뭐만 했다고 이제 끝이 아니라 거짓말을 했으면 그 거짓말에 대한 책임을 무조건 져야 됩니다. 본인이 그거를 안 지려고 하고 이제 안 지려고 하는데 유감스럽게도 그거에 대한 책임을 안 진다? 그거는 본인이 그냥 아, 거짓말해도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하고 이제 하는 거라서 하는 건데 거짓말해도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해서 하는 걸 텐데, 문제는 그거에 대한 책임이 돌아오는 순간 자기가 더 불리해집니다. 유감스럽게도 그래요. 거짓말하는 사람은 거짓말의 책임이 자기한테 들어오는 순간 더 자신이 불행해집니다. 예, 역으로 이제 <laughs> 거짓말을 한 책임으로 두들겨 맞는 거죠, 이제. 거짓말을 웬만해서 안 하는 게 좋아요. 가식 자체도 거짓말이기 때문에 거짓말 웬만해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거짓말하면 오히려 자기가 나중에 더 힘들어져요. 나중에 또 거짓말을 해야 된, 거짓말을 시작하면은 끝까지 거짓말을 해야 돼요. 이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이죠. 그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은 끝까지 거짓말밖에 못해요. 그렇게 되면 불행한 건 누구다? 나. 솔직히 산 사람이 불행하겠습니까? 솔직히 말한 사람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말했으니까 불편한 게 없어요. 거짓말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양심이 찔릴 일도 없고 그냥 내 생각대로 얘기한 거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너가 어떻게 생각한 건 자유다 라는 느낌으로 이제 얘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안 한다, 거짓말을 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말하면 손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무슨 생각을 해서 거짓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생각을 해서 가식이 넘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가식이라는 말 자체가 어떤 의미로 쓰인 건지 모르겠네. 아, 임시적으로 장식함. 그러니까 좀 잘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는 거구나. 어쨌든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가식적으로 행동해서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고 하는 행동은 언젠가 책임이 다 돌아오, 아, 이런 말 쓰면 안 되겠나. 가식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반사람 계속하는 사람을 기억해다가 적으로 한 행동, 가식적으로 한 행동 기억해 놨다가 나중에 스스로 감정노동 하셔서 감정에 지려고 하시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주 우습게 보이더라고. 이거는 확실히 짜증일 수도 있고. 이 말을 하고, 가식적으로 행동한 사람은 나중에 기억에 놨다가 나중에 가식적인 사람, 그냥 이 말만 해주시자. 가식적인 사람은 자신을 속이고 남도 속이려고 하는 거짓말을 하기에 너무 안 믿으면 됩니다. 만약 그러니까 제가 지금 봤을 때 이게 주변 이제 보호자 하시는데 이제 보호자 이제 대행 해주시는데 아이고 이거 아프다, 아이고 이거 해줘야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니까 이제 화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화가 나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보호자면은 보호자의 그걸 해줘야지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안 해주니까 이제 또 화가 나시고 막 그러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기가 생각해도 소용이 없다. 가식이 철철 넘치는데 제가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 않아서 가식적인 사람은 어떻게 대할지 모르겠네. 형편이 어려워서, 형편이 어렵더라. 형편이 어려워서 불량한 서비스를 받았던 분들. 가식 자체도 솔직히 좋은 게 아니긴 한데. 왜냐면은, 가식이란 것 자체도 자기를 속이고 이제 남을 속이기 위해서 자신까지 속여가면서 하는 거라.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이야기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조금 힘드네요.
보호자분의 입장에서 가식적으로 한 행동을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건 좀, 왜 가식적이세요라고 말하는 것 자체도 좀 그러긴 한데, 이게 그런 느낌으로 느껴지는데, 왜 근데 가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걸까요? 가식이라 생각한다는 것 자체는 이 사람들이 나를 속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그 사람들이 왜 속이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 그것도 좀 의문일 것 같긴 한데, 자신의 감정 노동에 너무 지쳐가지고 모든 것에 다 의심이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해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감정을 희생했다는 감정 노동을 했기 때문에 감정이 지쳐가지고 이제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서 이제 다 나를 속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요 보호자 요거 대행 서비스를 하고 싶어서 하시는 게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보거든요. 왜냐면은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 않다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억지로 하고 있는 거라서 이거 가지고 이제 막 아니 그럼 다른 일을 알아보세요라는 <laughs> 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다고 해서 막 아 당장 그만두세요 뭐 그런 얘기는 안 하는데, 희생시켰더니 감정 노동이 생각을 부정 그로 인해 다 가식으로 느껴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물론 소외된 사람들이 있는 병원이기에 다 가식적이라고 그렇기에 그러고요. 만약에 보호자라는 일, 원래 누군가를 생각하고 마음을 그게 힘들다면 자신이랑 안 맞는 일일지도 모르겠네요.
Free your heart, your mind, and soul. You won't find him twice at all.
<laughs>
Someday you'll see the where you always been belong.